안녕하세요. 아무 일 없었습니다. 자, 산업혁명. 이때 누구누구 없었다 그랬지? 원석이랑 유은이는 언제부터 없었니?
저도 없었어요.
저랑 은혁이.
어, 처음부터 끝까지 없었어요? 어, 은혁이는 뭐 있으나 없으나 수업 잘 안 듣잖아. 근데 요새 은혁이가 많이 착해졌다고 쌤들이 많이 그런다. 안 잔다고.
과학 시간에 계속 자던데.
아니, 아니 과학 시간 한정 잠을 자는데 다른 시간에 다 안 자요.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음.
근데 솔직히 인정. 나도 잤어 과학 시간에.
할 수가 없다니. 뭔 소리야.
솔직히 인정.
아니 나도 왜 잤는지 모르겠어 내가. 나 뭐 눈 뜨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뜨고 있는데 뜨고 있는데 해가 이걸 떠.
아, 왜? 자, 이제 찍을게요. 다른 일, 이 반 친구들도 이제 공부해야지. 음, 우리 연슬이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일, 이 반 친구들도 해야죠. 자기 혼자 일 등 하려고 저거.
그냥 내가 뺏어야겠 뺏어야겠다는
그래, 지용이가 뺏어서 안 되겠다.
이현수 근데 중상위권이어가지고.
윤슬이, 윤슬이 중상위권이야?
이게 이현수 저한테 안 돼요.
아, 너한테 안 돼? 아, 씨. 언제부터 그렇게 됐어?
쌤, 제가 저한테 십만 원 줘야 된다니까요?
그래?
저번에 내기했어요.
너는, 너는 십만 원 받고 중상위권 타이틀을 획득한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닌데 그
아,
받지도 않았는데.
점수로 했어요.
어 개꿀 아니야 그러면?
사이즈를 내가 공부했걸 우리 다 할 거래.
아무튼 저기 그렇군요. 자, 아무튼 학습지 다 폈지? 팔 쪽이다, 팔 쪽.
네, 상위권인 거야.
음, 없으면 뭐 받으러 오세요. 산업혁명인데요. 야, 혁명이 뭐냐, 혁명. 내가 저기 첫 번째 정리했던 영상 이름이 혁명 마렵다거든.
새로운 거.
혁명이 뭐야?
새로운 거.
뭔가 패러다임이 뒤바뀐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데이터.
혁명. 어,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건데 배경 보면은 십팔 세기 후반부터 뭐 계속 있었어요, 그죠? 기계의 발명, 기술의 혁신. 맨 처음에 어디서 일어났다고? 그게 중요해.
영국에서.
영국에서. 왜 영국에서 일어났다고? 영국은 무슨 안정을 일찍 이뤘으니까.
정치적.
정치적인 안정을 일찍 이뤘잖아. 무슨 혁명?
명
명예혁명과
청교도혁명이랑 명예혁명으로 이미 이백 년 전에 어, 정치적 안정을 어, 이루었던 거야.
명.
그러니까요. 여기다 특별히 또 공장 노동력이라는 게 확보될 수 있었던 계기가 있었거든. 그 운동을 인클로저 운동이라고 했는데 이게 혹시 뭔지 기억하니?
울타리 치는 거.
울타리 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소수의 부자 농민들이 자기들만 양을 키우겠다라고 하면서 큰 울타리를 치고 가난한 농민들의 땅을 뺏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땅이 없어진 농민들은 도시로 가서 공장 노동자가 되겠지. 노동자가 굉장히 많아졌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이때부터 면직물 공업이 기계화되기 시작하면서 산업혁명이라는 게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방적기와 방직기라는 게 발명이 되고요. 이 사람이 중요해. 제임스 와트라는 사람이 뭐를 발명했다고? 증기기관이라는 시설을 발견합니다.
이게 뭔지 기억하지?
네. 아, 이게 이 와트가 그 전기 와트.
그러니까 어 그거 잘 모르겠어요. 과학 선생님한테 여쭤보세요. 어. 제가 이과가 아니라서요. 잘 모르겠습니다. 수학 잘 못해요. 그리고 이제 와트라고 한 사람이 증기기관을 발명해서 처음에 이게 처음에는 공장기계에 들어갔는데 이게 점점 어디로 들어가냐? 운송수단으로 들어갑니다. 운송수단으로 들어가서 이런 사람 기억하니? 스티븐슨. 음. 그리고 풀턴 이런 사람들이 이거를 기차에 넣기도 하고요. 이거를 배에 넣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산업혁명으로 아주 많이 생산된 양질의 좋은 물품들이 이 기차와 배를 타고 전 세계 곳곳으로 갈 수 있게 됐던 게 바로 증기기관의 역할이었던 거예요. 증기기관. 음. 그런 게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산업혁명이 어디로 확산됐는지는 나라별로 딱 보시면 되는데, 특별한 게 이제 우리 시험 범위 마지막 범위였던 일본 역시도 이 산업혁명의 영향을 받아서 근대화가 굉장히 빠르게 추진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의 경제적 수준이 굉장히 높아져서 이제 어떤 주의가 등장하냐? 자본주의라는 게 등장합니다. 아까 진우가 나한테 빵을 받고 굉장히 좋아했어요. 다 자본주의의 노예가 된 거죠, 우리 진우는. 어. 그래서 내가 예시를 들 때 이랬던 것 같아요. 원래 저기 파평윤 씨의 굉장한 가문이었던 윤호담이라는 애가 있고요.
화평.
어, 파평윤 씨 양반 가문. 그리고 저기 그 고다똥이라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예시를 들었던 것 같아요. 원래 전통적인 신분사회 구조는 귀족, 그리고 노비, 천민 이런 거예요. 근데 이제 산업혁명이란 걸 딱 겪고 나서 이 고다똥이가 돈을 많이 벌었어요. 무려 전 재산이 이천억입니다.
어.
어, 어.
아, 이런 말 대박.
자, 그리고 이제 이 귀족이었던 윤호담은 자기가 귀족이라는 것만 믿고 평생 놀고 먹다가 재산이 천 원이 됐어요. 자, 이제 누가 귀족이지?
보다.
어, 고다똥이가 귀족이죠. 이게 바로 자본주의입니다. 어, 새로운 구조가 생긴 거예요. 노동자와 자본가라는 새로운 신분 구조가 생긴 거고요.
아.
어, 이제 노동가와 자본가라는 새로운 귀족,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이 최고인 시대가 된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해요? 자본주의라고 합니다. 이걸 이론적으로 주장했던 사람이 그 유명한 애덤 스미스라는 사람입니다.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걸 말했었죠. 그죠? 자유방임주의라는 걸 주장했었고요. 근데 이 자본주의의 등장과 산업혁명의 결과 사람들의 경제적 수준이 굉장히 높아진 건 사실이야. 높아졌는데 그런 경제적 수준이 높아진 건 우리 다똥이 같은 자본가예요? 아니면 호담이 같은 노동가예요?
아, 뭔가.
자본가죠. 그죠? 대부분의 여러분들 같은 하찮은 노동자들은 오히려 삶이 더 힘들어졌다고. 이른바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라는 게 점점 커진다고. 부자놈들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진다라고 하는 거야. 그때 등장한 사람이 마르크스라는 사람이었어요.
갑자기 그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해. 여러분들, 모든 생산수단은 다 공동수단으로서 공동분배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다 소중한 사람들이고 여러분들은 다 똑같이 재산을 나눠야 됩니다. 나 같으면 이때 나도 사회주의 믿었겠다, 그지? 뭐가 등장했냐면 사회주의가 등장했어요. 어떤 사람? 마르크스라는 사람이었어. 지용이가 좋아하는 마르크스. 음. 그래서 이런 게 있었고요.
근데 그 사람이 어디 나와요? 프린트가 없는
어?
팔 쪽, 팔 쪽.
거예요.
넌 프린트가 없는 거야 그냥.
맞아, 팔 쪽 그 프린트 사진 없어요.
그녀가. 야, 야 스페셜 에디션.
와.
와.
다 들어있다. 시험 범위.
어? 어? 갖고 싶다.
아, 왜 가져?
어?
개꿀.
음.
오늘 공부 안 해가지고 귀찮음.
그냥 프린트 묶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쟤 저거 다음 시간이면 베고 자고 있을 것 같은데.
왜 스페셜 에디션?
예?
음.
다 묶여져 있어서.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죠?
네.
네.
뭐 이때 막 이 산업사회 대항해서 막 이런 것도 있었어. 뭐 러다이트 운동 이런 거 기억하니?
아, 막 부시는 거.
어, 기계 파괴 운동 이런 것도 있었긴 한데, 어.
맞잖아.
그렇습니다. 갑자기 교재가 사라져서 당황스럽네.
아, 버려야겠다 이거.
뭘 버려 있어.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등장하는 게 십구 세기의 문화였거든. 문화. 문화. 거기에 뭐가 있냐면 뭐 낭만주의 이런 게 있어요. 학습지 보시면서 스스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산업혁명의 결과 돈이 굉장히 많아진 유럽 사람들이 이제 자신들이 생산했던 생산품들을 원료를 공급받을 곳이 필요했고, 그리고 그 원료를 공급받은 것으로 생산했던 모든 생산품들을 팔아야 될 곳이 생겼고, 그리고 투자처까지 필요하게 됐어. 그래서 일종의 그런 제국주의 열강이라고 한 사람들이 식민지라는 걸 만들게 됐거든. 그래서 그 식민지를 만드는 열강들의 이른바 제국주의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제국주의. 학습지 넘기면 십 쪽인가에 있을 거야, 그지? 음. 맞지? 십 쪽, 십 쪽에 있을 거야. 어.
십 쪽이 없어요.
십 쪽이 없다고? 그럼 구 쪽인가 보다. 어, 구 쪽에 있나 보다. 아, 구 쪽에 있을 거예요.
그럼 십 쪽, 십일 쪽 둘 다 아는 거예요? 십일 쪽이 인도잖아요.
인도를, 어, 인도도 없는 거야. 십 쪽, 십일 쪽은 시험 범위가 아닌 거죠.
오, 예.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어, 이때 제국주의적 침략을 이끌었던 나라가 크게 뭐 영국이란 나라도 있었고, 프랑스, 그리고 새롭게 독립을 했었던 독일. 이런 나라들이 어디로 침략했어? 처음에 태평양과 아시아 지역으로 제국주의적 정책을 펼쳤고요. 두 번째가 아프리카였지, 그지?
뭔데?
어.
그래서 아시아에선 굉장히 다양한 식민지를 가지게 됐는데 결론적으로 이 아시아에서 가장 금싸라기 땅이었던 인도는 어떤 나라가 가져가게 돼?
영쿠.
영국이 가져가죠. 인도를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인도 차이나 반도라고 하는 데를 가져가는 데는 프랑스. 음. 이런 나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열강들이 제일 눈독 들였던 건 바로 이 아프리카 대륙이었다라고 하는 거야. 아프리카 대륙은 막 영토가 막 이렇게 직선으로 돼 있잖아, 그지? 왜 그랬던 거야?
자로 재서 어,
땅 따먹기.
자로대듯이 땅 따먹기를 한 거잖아, 그지? 그래가지고 이런 아프리카에서 열강들의 이런 땅 따먹기가 시작됐던 회의가 하나 있었지. 무슨 회의인지 기억하니?
베를린.
베를린 회의라는 회의였어. 계기가 뭐였어? 이상한 찌끄레기 나라 하나가 갑자기 콩고 우리 땅 개꿀 이렇게 했다고. 어떤 나라가?
벨기에.
벨기에입니다. 맞아요. 벨기에.
어디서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벨기에.
잘한다. 어디서
이 벨기에가 갑자기 콩고라고 하는 걸 우리 땅, 왜냐면은 영국이든 프랑스든 독일이든 원래는 아프리카에 간만 보고 있었어요.
어디에
간만 보고 있었다고. 왜냐면은 갑자기 예를 들어서 영국이 아프리카 우리 땅 그러면은 프랑스가 꺼져 병신들아 하고 전쟁이 일어날 거고, 갑자기 독일이 아, 아프리카 우리 땅인데 그러면 영국과 프랑스가 또 지랄을 할 거 아니니, 그지? 그러니까 서로 간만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찌끄레기 나라였던 하나인 벨기에가 콩고 우리 땅 이런 거야. 당황한 거지. 그래서 에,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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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모여봐. 응. 베를린 베를린에서 모인 거야. 그래서 여기서 결정된 게 뭐야? 먼저 점령한 놈이 그 땅의 주인이 된다. 그걸 베를린 회의라고 했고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열강들의 아프리카 침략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막 보면은 영국은 세 개의 도시를 연결하고 싶어 했었어. 그 무슨 정책? 이른바 삼시 정책.
삼시.
그리고 독일이란 나라는 영국을 따라해서 B로 시작하는 도시 세 개를 연결하고 싶어 했어. 그걸 삼 비 정책.
삼비.
계속 충돌하는 거야. 그리고 영국은 저기 횡단이라 횡 종단 영국이 뭐야? 세로로 긋고 싶어 했잖아, 그치? 세로로 아프리카를 연결하고 싶어 했잖아. 그걸 무슨 정책이라 그래? 종단 정책이라고 하죠. 음. 이 프랑스는 반대로 아프리카를 가로로 잇고 싶어 해요. 그걸 무슨 정책이라고 하니? 횡단 정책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종단 정책과 횡단 정책이 부딪혔던 사건이 있었어요. 기억하니? 어, 파쇼다 사건이라는 사건이었거든. 근데 여기 누가 양보를 해요?
프랑스.
프랑스가 양보를 합니다. 프랑스가 양보를 하는데, 근데 프랑스가 영국에겐 양보했지만 독일에겐 양보하지 못했던 게 있었어. 어디였냐면 모로코라는 나라였어. 이거는 독일과 프랑스가 경쟁을 했던 건데, 어, 이 모로코, 이 모로코는 독일이 양보를 합니다. 근데 이 이후로 독일의 가장 큰 목표는 프랑스를 조지는 게 됐다라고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아마 여러분들 학습지에 참 그거 얘기 안 했구나. 잠깐만.
거기 일본의 제국주의 등장 경쟁의 프랑스에 종단 정책이라 돼 있을 거야, 그지?
네, 횡단보도.
어, 횡단 정책이 맞아요. 어, 횡단이 맞아요. 그래서 마다가스카르에 이르는 횡단 정책을 추진한 겁니다.
근데 세실 로즈가 누구예요?
세실 로즈? 아, 수업 시간에 한 건데. 세실 로즈는 그 영국의 약간 그 침략주의자. 그러니까 영국이 아프리카나 아시아를 침략해야 된다는 걸 이론적으로 증, 어, 제공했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아, 그 선생님 이거 그 이거 있잖아요. 이거 하자고 했는데 이거 십 조에 이거 왜 없어요?
음. 일부러 없앤 거야.
일부 없앤 거예요?
어, 시험 범위 아니니까 어, 없앴어.
왜요?
어.
은혁아.
아, 원래
은혁아.
어.
아니 근데 내가 안 와가지고 몰라 이런 거.
아니, 나도 안 하는데?
나도 안 하는데. 은혁 안 했어?
은혁아, 은혁아 그때 있었어.
왜?
그리고 너.
네?
그땐 있었다고.
있었어, 실적 없다고.
그래요? 아니에요.
있었어, 임마.
선생님.
잔 거야.
뭐, 너 뭐 한 주, 한
반찬.
야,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다른 반 애들이 질문 많이 하는 거 알려줄게.
달 동안.
니네 다윈이 누구냐?
그, 진화론.
그, 그 지하로
진화론, 진화론.
핀치색.
누가
다윈과 골리앗.
다윈은 근데 생물학적 진화론이야. 그래서 니네 저기 학습 이 학년 일 학, 일 학기 때 처음 배웠던 게 뭐야? 오스트랄로피테쿠스잖아, 그지?
네.
걔가 점점 호모사피엔스가 돼가는 과정. 이게 진화론입니다. 근데 이 다윈이 말했던 게 뭐냐? 적자 생존이에요. 이게 뭐야?
아, 알아요. 아, 알았는데.
적자 생존.
더 우월한 게 생존한다?
적응, 그치. 적응한 놈이 생존한다라는 거야. 적응한 놈이 생존한다. 그럼 결국에 이 인간 사회에 적응했던 건 네안데르탈인이 아니라 호모사피엔스다. 그래서 호모사피엔스가 지금 살아있는 거잖아, 여러분들. 가끔 보면 네안데르탈 같은 놈들이 있긴 한데 너희들은 대부분 어, 호모사피엔스예요. 적자 생존. 적응한 사람이 살아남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질문.
이걸 알아야 돼요?
아, 누가 질문하길래?
아니야, 질문을
응.
아니, 저 질문.
어.
그럼 이거 그 베를린 회의 전에 아프리카 그 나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거기 다 부족이었다.
그러면은 그 국경이 자연스럽게 막 되어 있었어요.
아, 아프리카 나라들이 저기 유럽들한테 갈리기엔 어떻게 살았냐고? 일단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지 않았지. 모여 살았지. 이렇게 막 부족 단위로 모여 살다 보니까 나라란 개념이 없고 그냥 굉장히 작은 부족 단위로만 있었던 게 아프리카예요. 그나마 있었던 게 이제 뭐 알제리 왕국, 이집트 이런 나라들이 있- 있긴 했었거든. 근데 대부분은 부족 단위로 살고 있었던, 평화롭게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야. 또? 또? 뭐 오늘 배운 거 말고 또? 내가 이 정도로만 해서 여러분들 진짜 이 정도만 공부하는 거 아니죠? 음, 그죠?
이 정도만 하면 몇 점 나와요?
이 정도만 하면 사십오 점 나올 겁니다.
네?
와, 점 이 정도 이게 선생님이
이 정도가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오늘 설명해 준 것만 외우면 사십오 점 정도 나오지 않을까?
말한 거랑
진짜 나오네.
쌤 근데 있잖아요.
음.
아, 그러네. 아, 이 부분에서만 사십오 점 정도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 뭐였지? 라틴 아메리카에서 그, 그
음.
그게 나올 수 없지.
얘네가 독립한 게 에스파냐로부터 독립한 거예요? 프랑스로부터 독립?
아, 윤슬이가 그때 없었나? 너 그때 있었잖아.
뭐요?
라틴 아메리카라는 아메리카 알아?
네.
이거 뭐 안 찍어도 되겠다 이건.
네.
대부분.